광복 77주년 안녕하십니까. 동촌재 안주인 고영숙이에요. 여러분, 작년 오늘 동촌재 안주인이 떨리는 음성으로 처음 인사드렸던 날 광복절, 전통한옥 동촌재 대문의 풍경이었죠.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빛광 되찾을 복, 우리나라가 주권을 되찾고 해방된 날, 올해는 특별히 광복 제77주년인지라 더더욱 뜻깊은 광복절이에요. 광복절의 의미와 순국선열의 숭고한 정신을 새기는 묵념을 올리게 됩니다. 하늘도 쾌청하고요. 햇빛도 너무나 맑아요. 광복절을 맞아 호적을 되찾으신 독립유공자 156분 축하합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요, 광화문광장이 개장했어요. 2년 공사기간 동안에 불편하던 마음은 눈 녹듯 사라졌어요. 예전보다 주변이 시원해지고 녹지 공간이 많이 늘어나서 기분이 좋아요. 어젯밤에는요, 광복절 축하 기념음악회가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어요. 동촌제에서 경복궁 담장을 끼고 사뿐사뿐 걸어가서 아름다운 음악회에 동참하였죠. 기분이 상쾌해지면서 흥이 솟았어요. 매일매일 광화문 광장으로 가서 세종대왕께 인사하고 경복궁을 관람하고 청와대를 산책할 수 있는 동촌재 안주인은 어디서 복을 받는 걸까요? 참 신기해요. 여러분, 전통문화지도사인 동촌재 안주인은요, 지난 1년간 24절기와 연관되는 동촌재 주변 이야기를 중심으로 유튜브에 실어드렸죠. 소재, 주제를 찾으려고 공부하는 시간을 얻는 행복을 누렸어요. 오늘도 인왕산에 올라 새들의 노래를 들으며 계곡물 소리에 마음속 먼지를 씻으며 생각에 잠깁니다.
강에도 강의 어귀가 있고 물살의 흐름이 있고 그 흐름이 합쳐지는 곳이 있다. 강물은 자연스레 꾸준히 흐르면서 더 큰 무언가를 향하여 끊임없이 나아간다. 자신의 길을 만드는 것이다.
이 깨달음으로 앞으로 1년 동촌재 안주는요, 자신의 방식으로 쉼터를 찾아서 힐링하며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복주머니에 한가득 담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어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나날이 좋은 생각으로 향기롭기를 기원하는 동촌재 안진입니다. 고맙습니다.